아는 만큼 보입니다. 프랑스 테마여행 알고 봐야죠.
알고 봐야죠.
알고 봐야죠. 자, 오늘은 노르망디의 빌라즈 다흐라고 하는 곳에 와 있는데요. 프랑스 노르망디 공작으로서 영국에 가서 1066년에 영국 왕을 잡아 죽이고 헤스팅 전투를 승리하면서 영국의 노르망디 왕조를 세웠던 기욤 꽁깨렁이라고 하는 그 우리나라 세계사에서 배우는 정복왕 윌리엄, 정복왕 윌리엄이 바로 이 마을에서 출발하게 되는데, 이 마을 중심가에 빌라즈 다흐 예술촌이라고 해서 옛날 그 시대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장소에 와 있습니다.
정복왕 윌리엄. 진짜 옛날 모습이라 그런지 저희 이렇게 이런 복장으로 왔는데 무슨 미래에서 갑자기 과거로 이렇게, 예, 과거로 온 느낌이 들어요.
맞아, 타임머신을 타고 한 500년에서 1000년 정도 뒤로 가는, 자, 우리
예, 예. 주변이 다 그냥 옛날 모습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이,
여기 진짜 직접 와서 보시면 진짜 예뻐요.
자, 빌라즈 다흐가 있는 디브스메르를 저희와 함께 여행하시죠.
알고 봐야죠.
와야죠.
구독 꼭, 좋아요 꼭. 레스토랑 이름이 기욤 르 꽁깨롱이야.
일할 때 여기 와서 먹는데
너무 이쁘다. 저 꽃들 봐.
아내가 더 이쁘잖아. 야, 숨어있는 관광 명소 중에 하나, 노르망디의 디브스메르라고 해서, 야, 여기 앙리 4세 때 여인숙으로 사용되던 그 장치 시설들이고, 여기가 기욤 꽁깨렁이라고 하는 식당입니다. 아, 이 식사 여기 분위기도 있고 식사도 맛있고.
지금 식사 시간이 아니라 사람이 없다. 진짜 한적하니 너무 예쁘다. 나 저기 선물까지 구경할게.
글로 갈 건데. 서 여사께서 무슨 선물에 꽂히셨나 봅시다. 야, 뒤에 너무 이쁘잖아. 여기가 빌라즈다.
그러니까 예술의 마을?
기욤 꽁깨렁.
너무 멋있다 여기.
그치.
가게들도 진짜 소품집이 이쁘게 해놨어.
그러니까 어디 볼까?
하나하나 너무 이쁘게 해놨어. 이게 일반 상점에서 안 파는 여기에서만 와서 살 수 있는.
비누 또 안 사?
아, 막세이 비누가 아니에요. 이 빌라주다흐 내에서 작가 선생님께서 이렇게 책을 오늘 사인회를 하신다네요. 작가 선생님 이름은 에릭 르클레르.
C'est moi. C'est bien moi.
<laughs> Oui, vous avez écrit même Joséphine, la réussite cachée de Napoléon.
Oui, c'est ça. Donc, une biographie écrite à la première personne sur Joséphine.
Ah, d'accord. Pourquoi Joséphine n'a pas acheté une belle maison?
Ah oui, Malmaison, oui, Malmaison.
Non, non. Pourquoi
<laughs>
Belle maison.
elle n'a pas acheté une maison? Pourquoi elle n'a pas acheté une maison?
Parce
Parce
qu'elle est à Malmaison.
Non.
qu'elle a.
Parce qu'elle a déjà un bon appart.
Bah, le château de Malmaison.
Hein?
Oui, ah oui, elle a déjà un bon appart, ouais.
Voilà, c'est pour ça qu'elle n'a pas acheté une maison.
Ah oui, c'est sûr, oui. Oui, c'est sûr. Ah bah oui, c'est sûr, il connaît.
<laughs> 와, 디브스오메르 시장, 재래시장 오늘은 안 서는데 서는 옆에 꽃들이 너무 예뻐. 어머 세상에.
야, 이게 옛날에도 사용됐던 시장터인데 지금도 이용되고 있는 시장. 오전에만 여기서 장이 열리죠.
와, 골목골목 너무 예쁘다. 꽃 색깔도 아주 조화롭게 잘 맞춰놨네.
자, 이제 이 성당이 중요한 이유는 그 기욤 꽁깨렁이라고 해서 정복왕 윌리엄, 그 정복왕 윌리엄이 여기서 미사를 드리고 기사들 700명을 대동하고 들어가잖아.
내리고 골목으로.
그래서 기사들의 이름이 여기 벽에 써져 있어. 이 사람이 보고 있잖아. 어디 보자, 이거야. 저.
그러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 가족들은
그치, 다 이제 영국에서 귀족이 된 거지. 그래서 기욤 꽁깨렁이 나중에 영국을 정복하고 나서 고맙다는, 감사하는 의미로 이 하사한 돈을 가지고 이 성당을 만들게 되죠.
지금까지 알고가자 프랑스와 함께 하셨습니다. 유익하고 알찬 여행은 저희 알고가자 프랑스와 함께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Bon voyage.
그렇지, 그렇지.
손이 안 보이게끔 하려면 잠깐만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 손이 안 보이지.